이 손 같은 경우는 손가락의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손바닥에는 힘이 별로 없어요. 손가락으로 그립을 잡아줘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오십 퍼센트 또는 육십 퍼센트 정도만 힘을 줘도 전혀 그립이 돌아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빈 공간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점검해 보셔야 될 두 번째는요, 어드레스 했을 때 머리의 위치입니다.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머리 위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나는 가운데다 뒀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꼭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꾸 머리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꾸 공을 띄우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사실 공을 띄우는 역할은 이 클럽 헤드의 역할인데 자꾸 몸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야지만 공을 띄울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머리 위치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 겁니다. 머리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게 되면은 몸이 회전을 하는데 좀 큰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머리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게 된다면 가운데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스웨이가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다운스윙 때도 회전이 어렵다 보니까 몸이 막히면서 몸이 회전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배치기 동작, 얼리 익스텐션 동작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머리 위치를 항상 가운데에 두려고 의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머리 위치가 진짜 딱 이렇게 오른쪽에 있다 싶으신 분들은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느낌을 이 공을 뒤에서 보고 있는 느낌보다는 공을 좀 더 앞쪽에서 뒤로 공을 보고 있는 느낌이시면 좋습니다. 좀 과장된 표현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머리를 왼쪽에다 둬도 가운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칠 번 아이언을 잡았을 때 머리가 오른쪽에 있게 되면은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오른쪽으로 기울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면 더 스웨이나 얼리 익스텐션 동작이 심해지니까 꼭 이 부분을 점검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점검하셔야 될 세 번째는요, 백스윙 top에서의 꼬임입니다. 백스윙 top에서의 꼬임이 제대로 꼬아져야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일관성 있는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 있고 또 효율적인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꼬임을 느끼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꼬임을 느끼고 있지 못한데 꼬임을 느끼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분들도 정말 많이 계십니다. 제대로 된 꼬임을 느끼고 있는 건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오른쪽 허벅지랑 오른쪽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가면 이게 꼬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사실 이게 전부는 아니거든요. 꼬임을 제대로 느꼈을 때 오른쪽 다리에 힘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왼쪽 골반과 왼쪽 등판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지 제대로 몸이 꼬아진 겁니다. 근데 오른쪽 다리에 그냥 오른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면 아, 나 제대로 된 꼬임을 느꼈어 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왼쪽 등판과 왼쪽 골반이 전혀 이렇게 늘어나는 텐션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백스윙 top을 점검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하프 스윙에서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하프 스윙을 들었을 때 오른쪽 겨드랑이가 몸에 바짝 붙어 있고 오른쪽 겨드랑이 뿐만 아니라 팔꿈치까지도 이렇게 붙어 있으려고 하는 이런 백스윙을 하고 계시다면 이거는 무조건 왼쪽에 텐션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왼쪽에 텐션을 느끼기 위해선 오른쪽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느낌, 그리고 오른쪽 팔이 최대한 늦게 접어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어줘야지 왼쪽 등판과 왼쪽 골반의 텐션, 꼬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백스윙을 드는 과정에서 오른쪽 겨드랑이가 완전히 붙어 있고 팔꿈치도 일찍 접어지게 되면은 왼쪽에서의 텐션을 절대 느낄 수가 없습니다. 꼬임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오른쪽 겨드랑이를 붙여놓고 오른쪽 팔을 일찍 접어줘도 오른쪽 허벅지에 힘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꼬임이 아니고 그냥 오른쪽으로 측면 이동을 해서 오른쪽 다리에 그냥 힘이 들어가는 것일 뿐입니다. 이것을 꼬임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큰 착각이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오른쪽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되고 오른쪽 팔이 최대한 늦게 접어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제대로 된 꼬임을 느낄 수 있는 교정 방법은요, 오른손 바닥에 기준을 두시면 좋습니다. 어드레스를 했을 때는 오른손 바닥이 타깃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시작을 할 때 오른손 바닥이 최대한 바닥을 볼 수 있도록 해주고, 더 스윙이 커지면 오른손 바닥이 오른쪽을 볼 수 있도록 해주고, 여기서 더 커지게 되면 오른손 바닥이 하늘을 볼 수 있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게 되면 몸의 꼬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백스윙을 들기 시작할 때부터 바로 오른손 바닥이 정면을 보게 됩니다. 손이 이렇게 돌아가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최대한 늦추는 것이 백스윙 top에서 몸의 꼬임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인 겁니다. 오른손 바닥이 정면을 보지 않으면 계속 오른손이 왼쪽 어깨와 왼쪽 등판과 왼쪽 골반을 끌어당겨서 몸을 비틀어 줍니다. 근데 오른손 바닥이 정면을 보는 순간부터는 왼쪽 어깨와 왼쪽 등판과 왼쪽 골반을 이 오른손이 끌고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겨드랑이가 붙어있고 오른쪽 팔이 접어지면서 꼬임이 전혀 느끼지 않고 오른쪽 다리에만 이렇게 힘을 주려고 하게 되시는 겁니다. 자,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계속 오른손 바닥이 정면을 최대한 늦게까지 보지 않도록 해주시면 여러분들께서 백스윙 top에서의 꼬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고 문제가 있다면 교정까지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골퍼분들께서 실수하는 내용들을 토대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따라해 보시면 제가 하는 얘기를 좀 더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레슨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